제가 만약 쓰잖아요? 고무장갑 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시즌오프에는 많은 비밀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래서 시즌오프 조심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저한테 안 물어보고 구입을 했잖아요. 아마 후회하셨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시즌오프 기간에 살깡말깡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살깡말깡 컨텐츠입니다. 이제 7월달이 시작되면서 다양한 곳에서 시즌오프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절대 급할 필요가 없어요. 시즌오프에는 많은 비밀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즌오프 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눈을 부릅뜨고 살펴보지 않는 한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조심하고 쇼핑을 해야 돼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 실패를 줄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지 아니면 쟁여둘 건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딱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7월 말에 깡따구 시즌오프 세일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역대급 깡따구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름옷도 9월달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쇼핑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또 어떤 아이템을 장바구니에 담아왔는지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민입니다. 색감 프린팅 미쳤다. 데우스티 할인하던데 현역 가능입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를 드릴게요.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티셔츠인데 올해는 많이 보이진 않거든요. 하지만 할인도 들어가고 오렌지 컬러는 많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다. 화이트 팬츠랑 매치해도 괜찮고요. 일반적인 데님 팬츠와 매치해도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 타는 문화에서 탄생한 브랜드인 만큼 남성적이면서 특유의 이 아메카지 바이크 타는 분들의 전유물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블랙 컬러는 너무 많이 보이고 많은 분들이 소비를 했습니다. 근데 오렌지 컬러는 저도 실물로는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컬러가 오래 입기에는 더 좋지 않나. 그리고 할인까지 들어가니까 이런 거는 try 해볼만 합니다. 남친룩 카라티 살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배색이 들어가 있는 카라티 셔츠 유행도 많이 타고요. 올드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10대 대학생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소재가 아니라 바스락거리는 코튼 소재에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더 유행 타고 나중에 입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루엣도 너무 슬림하기 때문에 코디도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감히 X를 추천드릴게요. 할인한다고 무조건 사면 안 됩니다. 색깔, 가격 둘 다 맛있다. 미리 사둘 깡. 저는 O를 드리겠습니다. 할인할 때 기본적인 맨투맨의 컬러 있는 제품 정도는 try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곧 가을도 와요. 가을에 입을 수 있는 괜찮은 포인트 아이템 정도는 시즌오프 기간에 쟁여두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데일리룩 긴팔티 50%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를 드릴게요. O를 드린 이유가 체형에 잘 맞았을 때 O. 핏 자체가 오버핏이 아니고 살짝 semi over 정도로 나오는 것 같은데 체형이 잘 맞지 않으면 코디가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컬러감이나 그래픽 자체는 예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뭔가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고 컬러 포인트 줄 아이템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메종 마르지엘라의 스포츠 자켓입니다. 무스탕 제품이고요. 저는 세모를 드리겠습니다. 50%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서 접근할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조심스러운 건 살짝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무스탕이잖아요. 몇 번 입으면 본인이 지루해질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가격 주고 무스탕을 살 거면 클래식한 디자인의 무스탕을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매년 입어도 유행 안 타고요. 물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큰 금액을 들이는 거라면 클래식한 디자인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어서 X를 드리고 싶지만 이 무스탕 자체의 디자인과 실루엣 자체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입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충분히 try 해볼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럴 때 겨울 아이템 쇼핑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한여름에 시즌오프 들어갈 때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을 쟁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겐조 후드티 아직 입나요? 가격은 80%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13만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브랜드고 좋은 브랜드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겐조의 호랑이 로고 유행이 살짝 지났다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입었고 짝퉁도 많이 나왔던 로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리 많이 할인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정도의 매력도가 있나? 저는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차라리 이 정도 가격대라면 국내 domestic 브랜드에서 괜찮은 후드티 하나 정도 사는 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즌오프 때 아무거나 사면 안 돼요. 꼭 내가 필요한 건지 아니면 내가 잘 입을 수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핑크 바지 유행이라는데 가도 되는 부분입니까 형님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말하면 핑크 컬러 팬츠 많이 입습니다. 근데 요거는 저도 못 입을 것 같아요. 핏이 너무 슬림하기 때문이죠. 여성스러운 핑크 느낌의 슬림한 쉐입이라 제가 입으면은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느낌? 결론은 X를 드리지만 이런 좀 genderless한 느낌의 펑키한 룩을 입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잘 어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못 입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컬러가 상의였다? 그럼 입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편하게 입을 남친룩 셔츠 X를 드리겠습니다. 55% 할인 들어가서 8,900원에 진짜 가성비 미치긴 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셔츠 여러분들 못 입습니다. 너무 핏하게 붙는 클래식한 체크 패턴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이 좋아 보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자켓 이너로 매치해서 레이어드 할 용이라면 뭐 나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단품으로 입기에는 패턴이나 핏이 올드해 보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X. 어떤 분들이 이게 잘 어울리냐면 예를 들어 코너 맥그리거처럼 굉장히 슬림하고 핏하게 입는 경우 있죠. 그런 분들한테는 잘 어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동양인 체형으로 잘 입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퀄팅 bomber 재킷이고요. 56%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69,900원입니다. 가격과 디자인을 봤을 때는 그냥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소재도 보면은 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진짜 가성비가 좋은 건 맞습니다. 근데 뭔가 실루엣이 살짝 호불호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기장감이 좀 더 크롭하게 나왔으면 훨씬 더 예뻤을 것 같은데 키가 크시거나 체형이 좋은 분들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재도 살짝 이 매트한 소재로 되어 있는데 진짜 코디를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작업복 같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이 살짝 고민이 들었습니다. 근데 코디만 잘한다면 충분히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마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시즌오프 뭐 사긴 사야겠는데 뭘 사야 되지? 할인율 높은 걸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실 텐데 일단 요 제품 X를 드리겠습니다. 타이크라는 제품인데 홈 굿즈 브랜드로 캐주얼한 느낌들의 옷을 많이 보여주는 브랜드거든요. 물론 괜찮은 아이템도 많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죠. 배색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네이비와 그린 컬러로 배색이 되어 있는데 유행도 많이 타고 올드해 보일 수 있어요. 오히려 네이비 컬러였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소재 자체도 유니크한데 배색까지 들어가 있으면 코디가 굉장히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X를 드릴게요.
Y 프로젝트 multi layered 데님 팬츠입니다. 저는 X입니다. 평상시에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Y 프로젝트 청바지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유니크하고 바지 자체의 포인트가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제품은 멀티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서 유니크하고 예쁘긴 하지만 너무 애매하게 밑단이 슬림해요. 이렇게 첼시 부츠와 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실루엣 자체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예뻐 보이지 않잖아요. X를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만 코디가 어려울 것 같아요. 차라리 Y 프로젝트의 와이드한 느낌의 팬츠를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격만 보고는 혹할 수 있습니다. 근데 X를 드릴게요. H&M의 비니를 많이 써봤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보풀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머리에 쨍기는 답답한 느낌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X. 그리고 H&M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동양인 핏이 아니에요. 서양인 핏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 쓰잖아요. 고무장갑 쓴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얼굴과 머리가 작은 분들이 잘 어울리는 비니다. 핏 자체도 트렌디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는다. 그리고 비니 같은 경우엔 지금 살 필요 없어요. 시즌 돼서 알맞게 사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썬플라워 스포츠 러브티 제품입니다. 할인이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픽 감성이 올해 너무 잘 어울리고 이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과감하게 O를 드리겠습니다. 실루엣도 레귤러 핏으로 되어 있고요. 컬러 그래픽 크게 들어가 있는 것도 이번 시즌 트렌드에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도 해드리고 싶어요. 시즌오프 하면은 그 전에 산 사람은 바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그 전에 산 사람들은 빨리 사서 감성과 트렌드를 즐겼기 때문에 오히려 할인된 가격 이상의 가치를 즐겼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절대 뒤늦게 할인을 한다고 억울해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템도 30% 할인이 들어가고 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충분히 요즘 감성으로 입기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슬랙스랑만 입더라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와이드한 데님 팬츠와 매치해서 Y2K스럽게 입어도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행 없는 남자 코트 던힐의 그레이 스프레이드 카라 코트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가을 코트 자체가 유행 안 타는 제품들이 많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살짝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클래식할 거면 클래식해야 되는데 클래식한 디테일과 트렌디함이 섞여 있어서 한 해도 못 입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컬러도 제가 입은 것처럼 dark gray charcoal 컬러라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소재가 울과 실크라 굉장히 고급 소재를 쓴 거는 맞아요. 원래 던힐의 클래식한 수트나 코트가 잘 어울리고 소재를 잘 쓰는 브랜드는 맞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살짝 잘 못 입을 것 같다. 스트리트한 바람막이로 어떨까요? 스타일링을 굉장히 잘했어요. 굉장히 힙하고 래퍼 감성이 느껴지게 잘 코디를 하셨는데 근데 자세히 보시면 프린팅 퀄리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뭔가 연결된다는 느낌보다 이런 분절선, 절개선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프린팅이 뭔가 조화롭지 않은 느낌? 할인이 많이 들어가서 좀 고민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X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시즌에는 너무 트렌디한 아이템을 사는 것보단 오래 입을 수 있는, 쟁여둘 수 있는 옷을 사는 게 똑똑한 쇼핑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30대 중반쯤 됐고요. 저 때는 이런 가디건 많이 입었었는데 현역일까요? 일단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생로랑의 가디건 같은 경우에 길고 슬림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코디가 진짜 어려울 수 있습니다. 81% 할인이 들어가서 끌릴 수 있고 가격이 너무 좋은 건 맞아요. 소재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하지만 이런 핏과 실루엣 패턴 자체가 유행을 너무 많이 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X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평상시에 생로랑을 즐기고 실루엣을 잘 입을 수 있다 하면은 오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는 과감하게 패스를 추천드릴게요. 아, 오늘은 X가 맞습니다. 이래서 시즌오프 조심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저한테 안 물어보고 구입을 했잖아요. 아마 후회하셨을 겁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모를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구입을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평상시에 기본은 많고 포인트 줄 만한 후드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지금 입을 용은 아니지만 간절기나 실내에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연청 데님 팬츠나 아니면 블랙 컬러의 데님 팬츠와 입으면 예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핏 자체를 정확히 모르겠어서 살짝 고민이 되긴 하지만 소화할 수 있다면 저는 O. 근데 코디를 잘 못할 것 같다. X. 아, 이게 그렉 로렌의 제품인데 원래 정상가가 257만원인데 지금 77만원에 할인하고 있습니다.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그렉 로렌이 화가에서 디자이너로 전향한 LA 기반의 21세기 남성을 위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서 화가인 만큼 그라데이션 느낌의 이런 시그니처 아이템들이 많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차라리 클래식한 기본 데님 자켓을 사는 게 오히려 똑똑한 쇼핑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크네, 아페쎄, 리바이스 이런 곳에 나오는 클래식한 데님 자켓 있잖아요. 이런 데님 자켓이 오히려 가격과 그 이상의 가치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직장인 가방으로 어떨까요? 이번에 취업하게 된 20대 남자입니다. 디자인이 서류 가방 치고는 굉장히 트렌디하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데일리로 가성비 가방 찾는 분들에게 O를 드리지만 살짝 레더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기 때문에 소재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사회초년생 분들이거나 가벼운 서류 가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H&M 액세서리 해보신 분 있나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릴게요. H&M 액세서리 같은 경우엔 일반적인 금속 메탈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만 잘못 닿아도 녹슬고 아마 올해만 착용하고 내년에 착용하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X를 드릴게요. 그리고 특유의 이런 반딱반딱거리는 느낌의 액세서리가 그렇게 고급스럽고 데일리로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액세서리를 구입을 하실 거라면 차라리 좀 빈티지한 느낌의 은이나 아니면 surgical 제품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액세서리는 제가 나중에 컨텐츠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시즌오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살까말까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오늘은 보면서 X가 너무 많았어요. 근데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시즌오프의 괜찮은 아이템 건지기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실 웬만하면 X를 드리지만 그 안에는 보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잘 찾으신다면은 그래도 괜찮은 아이템을 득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깡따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7월 말에 역대급 깡따구 시즌오프가 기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즌오프 기다리시는 분들은 차라리 7월 말까지 지켜보셔서 구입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시즌오프 살까말까 컨텐츠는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즌오프라고 아무거나 사면 안 됩니다.